안녕하십니까. 저는 권역지원 삼 팀 안영주 책임입니다. 오늘은 저의 업무 하루 일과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 주는 편의점 업계의 가장 중요한 행사인 빼빼로데이 주간인 만큼 제가 조금 일찍 출근을 했는데요. 저와 함께 제가 일하는 공간으로 가보시겠습니다. 권역지원팀은 신점 에스씨, 에스티, 에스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는 신점 에스씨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요. 신점 에스씨는 신규점이 개점했을 때부터 사 개월 차까지 자리를 잘 잡으실 수 있도록 돕는 직무입니다. 가맹점과 가맹본부가 함께 매출을 올릴 수 있도록 지도하고 신규 점주님들이 운영을 잘 하실 수 있도록 교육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확인을 하는 것은 점포 지도 가이드를 제일 먼저 봅니다. 상품 지도 그리고 업무 점검 볼 수 있는 어플이 있습니다. 이 업무가 끝난 뒤에는 미확인 메일을 일단 확인을 하고 주간 계획 업무를 체크를 합니다. 금주에 일할 주간 계획을 미리 작성해서 팀장님한테 보내드리는데요. 그 근무에 맞춰서 오늘 업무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저희 팀 팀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권역지원 삼 팀 이호정 주임입니다. 에스티 업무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에스티는 어떤 업무인가요?
에스티는 신점 생길 때 개점을 도와주는 역할을 주로 합니다. 여러 가지 인허가 사항 같은 것도 필요하고 점주님들이 홍보물이나 개점 행사 이런 거를 하실 수도 있으니까 협의를 해서 사전에 도움이 될 수 있게끔 네, 원활하게 돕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준비는 모두 마치고 점포로 이동 중인데요. 비가 많이 내리고 있지만 저는 비가 내리던 눈이 오던 운전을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그런 면에 있어서 신점 에스씨는 운전을 하면서 조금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있는 게 좀 좋고요. 저희 팀원은 다른 곳에 다 흩어져 계셔가지고 팀원들이랑 밥 한 번 먹기도 너무너무 힘든데 외톨이 같은 느낌이 살짝 들기도 하지만 외롭지만 자유로운, 하지만 책임감이 무척이나 따른다. 이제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보통은 식사를 차에서 하거나 잘 하지 않는 편이기는 한데 오늘은 빼빼로 진열을 해야 되기 때문에 먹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원과 같이 식사를 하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이제 식사를 다 마쳤고요. 점포에 가서 이제 오늘 빼빼로데이 진열을 도와드릴 건데요. 근데 지금 제 머리가 이렇게 흩날리는 것처럼 지금 바람이 엄청 많이 불고 있어요. 방금 전까지는 비도 엄청 많이 왔는데 오늘 가판 진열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주님 안녕하세요. 어디 계시죠? 점주님 어디 계세요?
사장님 찾았잖아요.
예?
그냥요. 저희 신규점 점주님들은 고객센터 전화번호를 많이 잊으셔서 무조건 이쪽에다가 전화하시는 거예요. 왜냐면 신규점 점주님은 너무 에스씨한테 의존을 하시면 안 된다.
강하게 키우는.
네, 본사에서 지급되는 홍보물 말고 이런 식으로 추가적으로 에스씨가 만든 거를 이렇게 붙이기도 합니다. 제가 만들었습니다. <laughs> 진열대를 놓거나 냉장 집기 같은 거를 밖에다 넣을 때, 이럴 때는 도면에 다 반영이 되어야 돼요. 제일 중요한 거는 투 플러스 원, 원 플러스 원 행사 상품도 발주를 해주셔야지 바로 구성을 할 수 있어요. 그 위에다 놔야겠다. 요렇게 생긴 것들은 나중에 부담이 덜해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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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저기 안에 있는 애들 다. 아, 이거는 지금 없어요.
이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원래 오늘은 저희가 이런 기획 상품이나 이런 빼빼로, 단품 빼빼로들은 다 밖에 진열을 해야지 잘 팔리는데 지금 밖에 비도 많이 오고 바람도 너무 많이 불어요.
네.
그래서 일단은 저희 이거 피앤드 매대에다가 다 깔아놨고요. 비 그치고 바람 좀 잦아들면은 남은 상품들 모두 폴딩 진열대에다가 진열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요건 빼빼로 대박 나기를.
아유, 아유.
하이파이브! <laughs> 이제 빼빼로 진열 한 점포 마치고 다른 점포로 이동 중인데요. 아쉬운 게 있다면 정말로 준비를 많이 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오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 바람에 지금 점포 앞에 있는 에어 간판이랑 테이블이랑 의자가 날아가는 상황이 어제 새벽에 발생을 했습니다. 내일이나 내일 모레 날씨가 조금 더 괜찮아진다면은 그때 진열을 약간 보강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번 점포에서는 이제 미비되었던 사항들 리뉴얼 협의를 조금 하고 나의 온라인 점포를 활용하여 어, 포켓씨유에 어떻게 적용을 할 건지, 메뉴 어떻게 진입하시고 어떻게 적용하시는지 이런 것까지 같이 교육을 하는 걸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주님, 지난 주말간에 총평 때 미비되었던 사항들, 출입문 도색은 주말간 끝냈고요. 일단 우리 점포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단골 점포로 등록을 해놔서 바로 앞에 떠요. 그러면 여기 행사 중이라고 뜨는 게 있어요. 네. 여기다 클릭을 해보시면은 신규점 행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뜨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 점포만의 단독 행사를 구성을 할 수 있어요. 점주님 혹시 유튜브 보세요? 테헤란로 사공오라는 채널이 있거든요. 저희 본사 도로명 주소예요. 저희 신상품 운영하는 것들이나 저희 씨유에서 나오는 기획 상품들부터 시작해가지고 봐보세요. 단골 손님 삼십 퍼센트 늘린 일삼 복고점의 비법 뭐 이런 거 나오시잖아요.
필요 이상으로 봐야 되겠네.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점주님, 지금 포켓씨유 가입자 수가 얼마나 됐을까요? 백만? 천오백만.
그만큼 많이 쓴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렇죠. 저의 신점 에스씨 하루 어떻게 보셨을까요? 뭐 신점 에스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신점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플로우로 직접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 씨유 로그 테헤란로 사공오를 구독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 안녕.